그냥 미들 전 요 정도 잡으면 미들이 되나요?
항상 빗질하는 각도와 머리 각도와 내 손 각도는 다 일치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손에서 막 꺾는 게 아니라 내가 몇 도로 빗질했으면은 빗질도 몇 도로 나와야 되고 손도 같이 똑같게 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제로 자를 때 이 섹션의 폭은 어느 정도 가면 적당할까요?
섹션의 폭은?
네, 이 정도?
섹션의 폭은 한 2cm에서 2.5cm가 가장 좋아요.
이 정도요?
네. 뒤에 정중선에서 하나 나누고요. 양쪽 4개씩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뒷머리 섹션은 9개 들어가고요.
아,
옆머리 섹션은 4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거기 가서 빗질했어요?
음.
한성대 가서?
양쪽에 4개, 가운데 하나,
왜 한성대 가서?
아, 우리 그, 한 달에 한 번
9개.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다.
교육 있어요.
거기요?
네.
요 고개만 살짝 들어가서 요거만 이렇게 확인
체인점? MMS
체인점에
살짝 살짝 해주는 거지.
체인점?
강사 코스라고, 네.
아, 그거.
다리가 45도가 아닌데.
그러면 오른쪽을 잘랐을 경우 이쪽으로 들어갈 때하고 얘가 이쪽으로 돌아올 때하고 방향은
똑같이 그렇게 해요, 먼저.
아.
먼저 이걸로 먼저 해요. 저도 먼저 이걸로 한 게, 요렇게 한 게 아니라 요걸로 한 2년 정도 잘랐어요. 요걸로도 다 가능해요, 전대가.
그냥 언니 그거 물어보는 거죠? 이쪽에 이렇게 빗질할 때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기회가 되면은 두 개 다 같이 연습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좋기는 두 개 다 같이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음.
나중에 전대가 양쪽을 자를 때는 이 느낌과 대각선 요 느낌은 완전 다르거든요.
음.
자, 이제부터 이제 속도가 들어가요. 그렇게 해서 컷트 10분 안에 끝낼 수가 없어요.
맞아요.
이제는 내가 빗질이 이제는 여러분들이 힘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는 빗질 속도를 이제 빨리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어요.
빨리 한다는 거는 내 머릿속에서 빨리 해야겠다고 나를 재촉해야 돼요.
빨리, 빨리, 빨리,
그래야 내 손이 빨리 움직여야 돼요. 손이 빨리빨리 움직이려고 내가 압박감을 줘야 빨리빨리 할 수 있어요.
빨리. 이렇게 계속 하면 돼요. 네. 또 어른 돼도 돼.
더 빨리 해야 돼요. 더 빨리. 더 빨리.
텐션, 텐션.
그래서 여기서부터
얘 울잖아.
네, 이렇게
그 울면 안 되는데.
잡는 것보다
아, 밑에서부터 잡으라는 거예요?
놀 때는 울어서.
여기서 이렇게 잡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잡으면 이런
놀 때 울면 안 되는데. 어, 우네.
이렇게 되잖아요.
시간이 가요.
네, 그건
근데,
1초, 2초 여기서 잡고 이렇게
자연현상이죠.
예,
이렇게 될 때.
끄집어내면 1초, 2초
맞아요.
그래서 제가 본
아니, 근데
버린다고 생각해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게,
매니저님 본 거야.
하나
그래서.
아,
보게 돼서.
잡고 두 개 잡고 바로 여기 끝에 와서 딱 잡아주는 거예요.
자연현상인 건지.
아, 네.
무슨 뜻인지 알죠? 자, 이제 빗질을 이제 빨리빨리.
라인 관리 때문에.
빨리 빨리.
자,
저 이게 맞는 건가요, 선생님?
가까이 안 된다.
이제 잘하고 있어. 이거 잘하고 있어.
아까 원장님
자, 이제 잘하고 있어. 빗질이 조금 더 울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우는 게 정상인가요? 선생님 이렇게 잡으려고 할 때?
그쵸. 머리가 기니까.
네. 그죠? 이렇게 울 수밖에 없죠?
네. 근데 최대한 안 울게, 예, 안 울게 하는 거죠.
안 울게 해야 되죠?
근데 요거 빗을 이렇게 들어갔을
근데 빗을 그냥
머리가 떨어져.
때,
네.
자꾸 내려가잖아요.
빗을 이렇게 들어갔을 때, 잡아봐봐요.
네.
빗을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 아래까지 이렇게
네.
너무 머리 쏟았어요.
들어가는 것보다 이렇게 잡았을 때, 잡아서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거
네.
너무 머리
딱 잡아주는 거예요.
잡아줘요.
내가 자리를 양쪽으로 벌리면서
이게 여러분, 요거 지금 좀
네.
삼각형을 만들어서
문제점이 또 있는 게, 요거 지금 이게 바로 이렇게, 요거 지금 이렇게 바로 이렇게 잡잖아요.
이렇게 가면 머리가 때는 같이 이쪽 밸런스.
잘 나와요?
네.
자, 요렇게 잡잖아요. 빨리 잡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가면 안
요거 내가 잡으면은 내 손이 바로 들어가서 이렇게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잡을 때 손 따로 몸 따로 하면은 이게 자꾸 이렇게 느슨해지는 거예요. 이거 빨리빨리 해줘서 요거
너무 가까이 들어가게 잡아요.
아, 떨어지기 전에 빨리.
잡아서 이거 떨어지기 전에 바로 들어가서 이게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머리가 울지가 않아요.
음,
바로 잡아야 돼요.
머리도 나랑 되게 어울린다. <laughs> 뭐가 속도.
자, 바로 잡아. 들어가서 바로 잡아요. 이렇게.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아니.
안 그러면은 이게 지금 한번 다시 한번 빗질 해봐봐요. 다시 한번 빗.
지금 빗 끝이 정확하게 내가 포지션을 잡아야 될
이거 너무 뿌리에서 여기서 이렇게 다시 한번 빗질해요.
네. 네.
빗질을 해서 그 정도 더 빨리 해줘야 돼요. 그래야 이게 울지 않고 다시 잡을 수 있어요.
내 상황에 따라서 내가 잡아주는 흔들려주면
이게 지금 끝 뿌리에서부터 계속 빗질해서 좀 불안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잡으면 울잖아요.
네, 맞아요.
잡아봐봐요.
울지 않게끔만 내가 여기서 내가 이렇게 잡고 이렇게 내려오면은 힘들지만 여기서 잡은 상태에서 내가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오, 이 연습 진짜 많이 해야 되겠다.
느낌이 왔죠?
달게 주면서 텐션을 잡아주는
네. 아까보다 좋아졌죠?
한쪽 방향만 하지 마.
달게 주듯이.
훨씬
<laughs>
근데 얘네를
나은 것 같아요.
나는 이거 할 수 있어.
배웠다고 생각해갖고 요새는 빗질할 때 이때도
나도 할 수 있어.
훨씬 나아져.
똑같이 90도로 빗 들어가는데 빗질하고 이게 좀 그래요.
아까 민지쌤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잡아줘.
자, 잡아봐봐요. 이제 잡아봐봐요.
가위 쥐고 해봐요.
잡아봐요, 선생님.
가위 쥐고 하려고.
무리 없어요?
흔들리지 않아요. 내가 원베이스에서 흔들리지 않아요.
이거 가위 쥐고 하는 거랑 그냥 하는 거랑 달라. 또 느낌.
자, 잡아서 한번 잡아봐봐요.
그렇죠. 대신에 이제 마지막에 최종적인 내 자세가 울지 않으면서 텐션이 딱 잡히는지
이 다리는 항상 45도, 45도로 빠져야 돼. 대각선 45도로 빠져야 되고, 대각선 45도로 다리가 빠져야 되고, 몸은 항상 패널을 확인한다.
이게 빗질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내가 이 상태에서 또 낮춰 잡고 싶어.
자, 더 빨리 잡아야 돼요.
이 상태에서 내가 낮춘 상태 그대로 들어가야 돼, 이렇게.
자, 잡은 상태에서, 그렇지.
근데 지금 자꾸 빗질이 올라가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오는 게 아니라 두상, 요 항상 아래서부터.
이거 완전 어란한데.
무슨 말인지 알아요? 지금 자세가 이렇게 잡고 있어요.
이거 이쪽 잡고 다녀야 되는데.
왜냐면 이 미들 존에서는 거의 내려서 자르는 일은 거의 없잖아요.
아니야, 너무 땡겨온다, 선생님은.
연결을 시킬 때는 내릴 수도 있어요. 로우로 자르시면.
이 선생님도 너무 뿌리부터 잡잖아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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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뿌리에서부터 잡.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이거
끝부분을 잡으래요.
빗질은 이렇게 올라가고 잡는 쪽은 이렇게 잡는 거예요.
저 카메라. 이거 집중적으로 찍어야 돼.
네.
이 상태에서 잡았으면은 이렇게 잡아주면
자, 자,
집중적으로 찍어야 돼?
이 상태에서 잡아주면 돼요.
요거 잡은 상태에서 요거 빗질 했죠?
손은 그대로 있어야지.
응.
나오죠.
빗질을 빨리 한 상태에서 요거 자, 봐봐요. 요거 잡은 상태에서 요 잡은 상태에 지금 이렇게 지금 끄집어 가지고 거죠.
예, 예, 예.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 너무해.
아, 빠지니까.
예. 네. 빠지는 것보다 지금 요렇게 한 다음에 지금 내가 이렇게 잡은 상태 빗질 이렇게 하면은 요거 지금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정확하게 나눠야지. 제가 자를 때 보면 밑에 딱 떼놓고 딱 잡잖아, 한 방에.
예, 예.
이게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아 나오는 게 아니라
또 밑으로 더 내려가.
아, 훑어서 나오는 게 아니고.
그렇지. 그래서 유지.
홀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잡은 상태에서 끝에서 이렇게 딱 잡아주는 거예요.
유지. 그렇지.
그래서 요거 항상 팔하고 요거
그렇지. 그렇지.
아, 빗질이 핵심이었구나.
세 개는 딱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빗질은 두피에서 긁어주는 연습이야.
머리들이 너무
요거
두피를 긁어야 돼.
잡아당기게 막 넘어가려고 그래.
이해가 됐죠?
예.
그렇지. 이 스타일이야, 그렇지.
저는 안 빠지게 하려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당겼는데,
아니야. 그거 빨리빨리 해야 되는. 왜냐면은 빨리빨리 하지 않으면 빠지니까, 늘어지니까.
늘어져. 손이 바로 잘 거야?
이렇게, 이렇게,
빨리빨리 해야 그 다음에 여기 빗질이 빨리 돼서 커트 속도가 빨리빨리 올라가요.
두피에서 힘에서.
어,
그 뿌리는 한 번만 잡아줘요?
그렇지. 그렇지.
뿌리는 항상 두 번. 모든 연습이 이제 되면은 나중에 커트를 할 때는 항상 빗질은 딱 두 번이에요. 많아서 세 번이에요.
어.
그렇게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빗질을 많이 했을 때는 머리 한 커트를 할 때는 빗질이 한 많이 했을 때는 한 400 몇 번씩 들어가는 거. 그거는 에너지 소비라는 거예요.
음.
최대한 커트 한 명 끝나면은 한 120번에서 150번 안에는 다 끝나줘야 되는 거야, 빗질을.
나오라고 자꾸 띵동띵 나왔네.
뭐라고?
아, 이번 시간에 빗질 제대로 배웠네.
뭐 자꾸 <laughs> 왜 그래?
음. 자르고 말고.
이렇게 배워야 되는데 맨 처음에 할 때는 이렇게 안 했는데.
그러니까 손목도 이렇게 잡아줘요.
자, 요거 지금 빨리빨리 잡아라고.
그리고 원장님 집에서 아니요.
요거 지금 이렇게 들어가서 요거 딱
파마 말 때도 엄청
그리고 원장님이 자꾸 머리를 적시는구나.
당겨 왔잖아요. 이거 바로 이렇게 잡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느슨하게 이렇게 하면 커트 속도가 늦어요.
파마 말 있어요. 제가 아까 배울 때 제가 일자로 해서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하면은 빗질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자꾸 여기가 중간에 이렇게 울어요. 이거 다시 잡아볼까요? 잡았을 때 내가 빨리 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 요거 잡았을 때 들어오면서 이렇게 빨리빨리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일단 그리고 파마 연습 100번 하잖아요.
이거.
빗질 100번 연습하면 이 텐션이 이 왼손이 텐션이
안 그러면 이게 우니까. 울 수 있으니까 <laughs> 빨리빨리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요만큼만 딱 될까?
아, 하루에 한 번씩 마는 게 좋아요?
힘들지만 요거만 많이 하면은 다음에
그게 효과 좋아요? 하루에 3시간?
그러니까 손발이
커트 할 때 이제 커트 선이 이제 잘 나와요, 이제.
그래서 100번 하면 해요.
네, 알겠어요. 하루에 세 번씩 말다가 그만뒀는데.
아, 그래요?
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자세하고
90도만 자르지 말고요.
앞에서 이렇게
0도로 자르고 그 다음에 45도 자르고 90도 자르고 그렇게 한번 연습하는 게 도움이 돼요.
파마 끼지 말아야 그래서 이렇게 마시고 버티컬로 말면은
네.
머리 잘라요, 그럼 지금요?
이렇게 말 수가 있어요.
네.
버티컬.
어?
머리 잘라요?
커트 자세랑 해서 이거 말면 더 좋죠.
오늘은 빗질만 하는 거예요.
네.
버티컬 연습을 잘하겠지. 아니 호리존탈로 한다 그러면 자세는 여기서 이렇게.
이 자세를 확실하게 배우고 싶었거든요, 일단은. 먼저 보는 게.
자세가 안 되면 다른 거는 커트 치는 거는 다 동영상이 많이 나오잖아요.
좋은데? 따뜻한데?
네. 그러니까 이런
허리가 지금
그건
자세는
어우
모르지
모르는데.
이 느낌이.
자세가. 나는 머리 어떻게 자르는 거 동영상 유튜브 치면 다 나오고.
오케이.
나도 쌤, 선생님들이 좀 좋은 선생님만 딱 만나서 조금만 키워주면 팍 클 수가 있대.
음, 음, 음.
그것이 좀 안타깝대.
언제든지 와요. 그거 지금 가르쳐 주잖아.
아니, 그래요.
음. 그래서.